좀 딱딱하고 좀 많이 어려워서.
좀 알고 지내면 피곤한 스타일.
IQ가 200이 넘을 거다.
저는 이렇게 말하죠. 천재라고. 또 정치하죠. 자연과학 연구 엄청나게 많이 하고 또 미술에 대해서도 이게 도대체 한 사람이 쓴 거야 싶을 정도로 그 엄청난 방대한 주제와 작품의 영향력이 유럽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했다.
소설을 보고 그 유행이 퍼졌다는 게 되게
놀랍죠. 무엇이 그토록 그 당시에 독자들을 흔들어 놓았을까.
어떤 인간도 경험하지 못한 걸 보여드리지요.
이런 악마 같으니라고.
좋습니다.
저런 톤으로 저런 정서일지 몰랐는데.
어떻게 살아야 되나에 대해서 괴테의 문학이 말해주는 거거든요. 열심히 살까 말까 괴테에게 묻는다.